자, 대지 낙찰 봅니다. 대지 낙찰. 이 바닷가에, 우리도 창원도 이 바닷가가 딱 접해 있는데, 바다가 view가 좋으면은 참 잘 팔립니다. 그죠? 잘 팔립니다. 14에 2947 하면 2497 합니다. 14에 2497. 제가 지금 한번 갔다 왔어요. 14에 2497. 옛날에 갔던 사진을 딱 붙여놓으면 더 멋있는데, 자, 뭐, 제주도 서귀포 대정읍이라는 데가 어디냐 그러면요, 이 땅이, 땅만 102평이 나왔어요. 땅이 102평인데 입찰자가 152명. 진짜 나도 막 깜짝 놀랐어요. 105. 그럼 이게 제주도거든요. 제주지방법원 본원에 152명이 물건 하나 가지고 들어왔다 그러면은 제주지방법원은 그날 막 터진 겁니다. 사람 못 들어가요. 그럼 줄을 서면은 이거 몇 시간 먹었다. 11시 반인가 11시, 10시부터 하는 거 보니까 11시 10분까지 마감하겠네. 그럼 11시 10분까지 마감하는데 벌써 줄이 한 70명 서가 있어. 낸다고. 152명이 들어왔으니까 그 마음 임박해서 막 줄 서가고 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저기 제주지방법 정문을 거쳐가지고 저 법무부까지 환이 걸리듯이 이렇게 막 걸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감 시간이 11시 한 50분, 뭐 30분, 40분 막 넘어갑니다. 그죠? 접수받는다고. 자, 150분. 그래서 이제 느끼는 거는, 아, 이게 경매나 공매나 전부 다 전자입찰제를 해야 되겠다. 우리 세계적으로 독일만 지금 전자입찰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는데, 일본이나 우리 한국이나 항시 법정에 오래요. 옷어 너가 넣어라. 이건 안 좋은 겁니다. 이제 바쁜 시기에 우리 제주도 속초 우찌 갑니까? 이게 서울의 수원법원에 가려고 하면 여러분들 우찌 됩니까? 여성분들 수원지방법원 가려고 하면 아침에 새벽에 2시 일어나서 올림머리 하고 가려고 하면 바쁘잖아요. 얼마나 바쁩니까? 그것도 법원에 그것도 내가 태어나서 처음 그 입찰을 가는데 올림머리 해야 1등 하지. 낮에 머리 하면 떨리잖아요. <laughs> 머리가 다 멋있게 되니까. 자, 그래서 이 전자입찰제를 하면 되는데 60개 법원에서 먹고 사는 그 집행관 법원에 퇴직한 선배들이거든요. 4급 서기관으로 퇴직해야 집행관을 할 수가 있어요. 5급 사무관은 집행관에 줄도 못 서. 법원장이 이제 채용을 하는데, 4급 서기관 이상 퇴직해야, 우리 동기들이 보통 보니까 4급 서기관 퇴직하면서 집행관을 하더라고. 그러면 또 4년 딱 해먹고 놓으면은 4년 하면은 많이 버는가 봐요. 한 달에 보통 뭐 내가 알기로는 한 2, 3천만 원 정도. IMF 때는 2, 3억 한 달에. IMF 당시에는 막, IMF 때 제가 경매 담당했거든요. 옛날에 구종원에서 98년도 밤 새벽 3시까지 했습니다. 3시까지 해가지고 가로 50줄 밑에 만줄 엑셀 파일을 흔들어 가지고 작업을 다 해놔두고 밤새도록 새벽 4시까지 작업을 해서 엔터를 딱 쳤는데 날아가 버렸어요. 왜냐? 이메일 온 데다가 작업을 해갖고 엔터 쳤으니까 날아가 버리지. 저장을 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메일 온 그 데이터에다가 해야 되니까 그것도 모르고 그냥 새벽 4시 5시까지 막 이제 가야지. 그거 이제 엔터 딱 치고 <laughs> 하니까 펑 날아가 버린 거야. 파일이. 보니까 저장하고 작업을 안 해서 그래. 저장 안 하고. 무슨 말이죠? 바로 그 다운 받아 저장 딱 해갖고 작업해야 되는데 바로 <laughs> 날라온 거에서 작업해서 날아가 버렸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는 집행관들이 막 떼돈을 벌었어요. 그냥 경매 물건이 막 쏟아졌거든요. 법무사고 뭐 경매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 집행관은 이제 사업자 등록 있는 준공무원입니다. 건수가 많으면 많이 받고 내가 수수료 그런 게 있거든요. 우리 경매 비용 신청하잖아요. 경매 진짜 아파트 예로 5억짜리 그러면 500만 원 신청하거든. 그러면 한 300만 원 정도가 매각 수수료입니다. 그러면 낙찰이 딱 되면 딱 가져가 버려. 그 날짜. 아시겠어요? 그럼 많이 낙찰되면 많이 가져가는. 자, 그래서 이제 152명이 이제 있는데, 그래서 60개 법원에서 이제 그 집행관하고 밑에 묵고 사는 사무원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또 전자표라면 또 자리를 잃잖아요. 일자리가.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아직까지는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는 해야 됩니다. 전자표제로. 그 개인이 기름값 낭비하고 국가적으로 인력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 편안하게 공매로 집에서 하면 되죠. 그것처럼 경매도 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래서 152m 정도 땅이 뭐냐 한번 보겠습니다. 이 땅입니다. 이 땅. 땅. 어떻습니까? 이 땅이. 자, 딱 보면은 이래요. 이게 이제 바다입니다. 바다. 전자지도를 딱 보면은, 여기 스카이뷰를 보면은, 가파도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어디 있어요? 가파도가. 어디 있는 거예요? 제주도의 최남단의 남서쪽에 보면은 이 마라도 아시죠? 마라도 가기 전에 중간쯤에 보면은 이게 이제 가파도가 있어요. 이 봄에 청보리 축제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그 축제 때 이제 제가 한번 가서 가봤습니다. 내용 아니까 가서 사진 찍고 했는데, 그 당시에 이 집이 얼마 안 갔는데 이게 이제 내가 가니까 1억 주도 살 집이 없대요. 전부 다 팔려가지고. 이게 이거 가끔 나오긴 나오는데 1억을 주도 못 산대요. 요가 유명한 데가 뭐냐 하면은 저 밑에 가보면 이 가파도에 가보면 밑에 짜장면 집이 유명한 데 있습니다. 여기 가보면 유명한 데 있어요. 자, 요게 이제 땅이 나오니까 되는데, 자, 이런 데서 제일 문제가 뭐냐 하면요, 식수입니다. 식수. 식수가 돼가지고 요 보면은 용도지역을 보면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역 좋죠. 대지고. 그죠? 나무랄 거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경관보전 5등급. 이거는 5등급은 제주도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지하수 자원보전 3등급. 요거 걸려버리면은 건축이 잘 안 됩니다. 무슨 말이죠? 이 3등급, 1, 2, 3등급 되면은 이제 심의를 하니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4, 5등급은 그냥 무난한 등급이고, 자, 그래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낙찰을 돼가지고 미납이 뭐 몇 분 되다가 그때 난리 났어요. 우리 여기도 변호사가 뭐 낙찰받아서 뭐 가는 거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래갖고 결국은 낙찰가가 8,200에 마무리는 됐습니다. 보니까 됐는데 뭐 내용은 아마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쭉 봐야 되는데, 좌우지간 1,300짜리라고 한 것이 8,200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닷가 가서 전망이 좋은 거는 딱 가지고 있으면 거의 돈이 됩니다. 전망이 좋은 거는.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래서 용도지역이 중요하죠. 자, 그 다음 13번입니다. 여러분이 주로 이제 멀리 갑니다. 멀리 외식도 하고 뭐 강원도, 전라도 어디 막 가죠. 가는데 꼭 명함을 챙겨와야 돼. 명함을. 자, 울릉도 검색 어찌합니까? 울릉도 주소 모르죠? 모르죠? 울릉도. 강원도입니까? 강원도를 검색해야 되는 거 어디 검색합니까? 울릉도. 경북도 여기 있네. 명함에 써놨죠? 제가 제주도 가서 얻어온 겁니다. 경북 울릉군 울릉읍이래요. 울릉읍. 자, 그래서 이제 경북 울릉군 울릉읍. 이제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이제 이게 지금 그 울릉도가 뜰 시기가 됐습니다. 지금 경북 어디요? 울릉군 검색해 보면은 지금은 뭐 많이 없어요. 하나밖에 없는데 낙찰된 걸 보면은 그동안에 낙찰된 걸 보면은 700 누가 있노? 어느 분 어느 있었죠? 아까 우리 약속했습니다. 쉬는 시간에 잘 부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땅이 106%, 165%, 막 전부 다 보면 100% 넘습니다. 100% 넘다 하는 동네는 좋다 나쁘다? 좋다고 보는 겁니다. 다 보다 아시겠죠? 땅값이 본계에 평균적으로 뭐 30%, 40%에서 드르르 보통 낙찰다. 그거는 별로예요. 별로인 동네고 100% 이렇게 넘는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아주 좋다. 그리고 울릉도에는 아주 좋은데 지금 움직인 거는 이렇게 보면요. 움직인 거를 딱 이렇게 보면은 자, 울릉도에 토지가 나왔어요. 60평인데 2억 좀 세다 그죠? 셉니다. 세는데 자, 대지다. 대지인데 공유물 분할을 지분 사가지고 유성규 씨가 이제 전체를 경매했다 이 말입니다. 지분 사가지고 유성규가 2억 200 주고 했다. 그래서 대지가 나왔는데 쭉 보면은 여기 보면 이제 유성규 씨가 옛날에 경매로 샀다. 경매로 207분의 99를 사가지고 그게 얘로 한 2분의 1 조금 안 되네, 그죠? 2분의 1 조금, 거의 2분의 1 좀 되겠다. 비슷하게 사갖고 그때 7,600에 샀는데 울릉 사람이 7,700에 샀는데 그럼 요번에 낙찰이 1억 5천 돼야 본전이죠. 그런데 요번에 2억 200에 딱 출발했으니까 이게 이제 팔려야 되는데 아마 그분은 요번에 팔리기를 아마 학수고대 할 겁니다. 그죠? 학수고대 할 거고 땅은 이제 딱 보면 이건 팔릴까 안 팔릴까 이거. 도로가 좀 이상하죠? 이상한데 이제 전자지도를 탁 보니까 스카이뷰를 딱 보니까 요게 팔리겠다, 그죠? 뭐 주택가에 일이 있습니다. 있는데 요리 보면은요, 이 울릉도에 이리 쭉 보면은 울릉도가 있죠. 이렇게 울릉도가 있습니다. 이 밑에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이게 뭡니까 이거? 공항 생긴다 말이야, 공항. 한 3, 4년 뒤에 이제 공항이 생긴다. 이러면은 이제 울릉도가 배 타고 가면 막 이 멀미 때문에 굉장히 몽하다 많은데 멀고, 하면 예로 김포나 서울에서 막 공항에 막 50 인성이 막 돌아다니면은 이제 울릉도가 이제 뜰 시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기에 가까운 동네에 이 경매 물건이 어떻게 근처에 있던데? 아, 이거구나. 가까운 동네에 이렇게 이제 마을에 요런 게 있어가지고 나는 울릉도 가서 울릉도에 장현 씨가 있다, 그죠? 장현 우리 가수가 그 있다. 그래서 요 땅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뭐 1차에서 팔리겠나, 그 뭐 조회 도양을 딱 눌리보니까 아직까지는 탁 쳐다본 사람이, 째려본 사람이 5분 이상 째려본 사람이 3명이다 그런 거 보니까 아직까지는 크게 없는데 요번에 팔리야 요 유선생님이 기뻐할 거다. 누가 기뻐한다고요? 유씨가. 요번에 팔리야 1억 5천에 팔리야 본전인데 그러면 2억 좀 팔리야 한 5천 더 올라가야 한 2,500만 물을 건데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용도 지역이 좋다 나쁘다. 도시 지역인데 일종 일반 주거지구 개발 촉진지구다. 이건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래서 상대 보고요. 요거는 이제 못해지지 마라 이거죠. 못해지지 마라 이런 거고, 역사 문화 환경 보존지구 요거는 이제 한번 물어봐야 되겠죠. 그죠? 여기에 대해서 또 건축가에 물어보고 건축지인데 혹시 여기에 또 제한사항 있는가 물어보고 사면 되겠다. 포장도로 접한다. 뭐 괜찮네, 그죠? 그래서 이제 울릉도에도 가끔 검색을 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자, 여기 사고 싶은 이야기는 자, 이런 겁니다. 봄에 되면은 하동의 매화마을에 자주 갑니다. 전국에서 가가지고 제철국이나 먹고 싹 먹고 카드 내면서 얼마요 해갖고 3만원입니다. 그러면 탁 주고 놓고 이러면 안 돼요. 딱 줄 때 보면 명함이 있어요. 식당에 항시 보면은 명함을 꼭 저는 꼭 챙겨옵니다. 챙겨가지고 명함의 주소를 가지고 검색을 해봐요. 해보니까 또 줄 때도 돈 줄 때도 자, 사장님 요 도로변에 평당 얼마쯤 갑니까? 이러면 돈 받을 때는 이야기 잘합니다. 아, 요 평당 100만원 주고 못 삽니다, 요게. <laughs> 이랬는데, 어이, 건너편을 보게 가서 검색해보니까 감정가 100만원인데 지금 40만원 떨어져 있어요. 도로도 참 좋아. 딱 도로 물어가지고. 그죠? 그래서 산에 간다. 여러 부부 산에 간다. 여러 화왕산, 밀양에 어디 간다. 그러면은 산에도 검색해보면 주소가 다 있어요. 그럼 뭐 가는 길에 그 주변에 뭐가 있는가 퍼뜩 보고, 자, 여보야, 우리 차 타고 5분만 옆에 가서 한번 보자. 뭐 좋은 게 나왔더라. 이라고 보고 자꾸 이래 시력이 느는 거지. 산에 가면, 아이고, 산 좋다. 그거 <laughs> 오고, 식당 가도 외식 가도 그냥 갔다가 오버리고 이러면 안 돼요. 그죠? 명절도 마찬가지. 곧 이제 추석에 들어오는데, 아, 추석에 내 고향에 좀 가야 되는데 큰 먼 데까지 내려가는데 가는 길에 우리 고향에 또 뭐가 경매가 움직였고 움직이고 있고 낙찰됐고 쭉 한번 보고 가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아이고, 이제 가족 다 모였잖아 지금. 아버지하고 전부 형제 다 모였는데, 야, 우리 앞산에 논밭이 지금 이게 뭐 평당 50만짜리인데 절반 이상 뜨는 게 있더라. 야, 아주 좋고 우리 가수원도 되고 우리 좀 사자. 뭐 별로 300평, 500평 밖에 안 되니까 3천만 주고 사겠더라. 그거 이래갖고 이제 화제를 해가지고 가면서 보상 딱 해가지고 이러면은, 야, 정말 좀 많이 하네. <laughs> 저기 서울 가더니 뭐 어디서 경매를 빼가지고 <laughs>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 간다 온다 뭐 밥을 먹었다 그러면 명함을 꼭 챙겨서 한번 쳐다본다. 그죠? 검색해보고 명함 안 오면은 뭐 매출표 보면 주소 있죠? 그것도 보고 해도 되고 혹시 안 오면은. 그래서 꼭 명함을 챙겨서 여러분들이 경매, 공매가 있는가 찾아보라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자, 넘어갑니다. 대출 상담사. 이 대출 상담사라는 것이 우리 그 보험 설계사하고 좀 비슷합니다. 은행의 보험 설계사라 보면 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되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이 경기도에 이에 유찰된 최저가 이상 2억 이상 아파트를 한번 검색해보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기도에 두 이상 떨어진 2억 이상 아파트. 자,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에가 뭐 잡으면 되죠? 경기도에 유찰이 두 분 된 아파트인데 최저가가 한 2억 좀 넘는 거, 그죠? 넘는 거를 한번 검색해보자 하니까 검색이 14개 나오네. 14개. 지금 14개 나왔어요. 자, 뭐 간단하죠. 유찰에 2억 넣고 2에 넣고 경기도 딱 잡아주고 아파트 잡아주고 2억 잡아주고 검색하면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14개가 이렇게 쭉 보면 70% 샀고 뭐 화성시, 용인시, 기흥구, 수원에 영통구는 49%나 떨어진 게 뭐 3개, 4개, 5개나 보이고 짜고 해가지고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뭘 한번 볼까요? 용인 볼까요? 용인. 자, 용인 기흥구 봅니다. 기흥구. 자, 여기 보면요. 자, 기흥구인데, 아이고, 전용이 50평 좀 크다, 그죠? 전용이 50평이면 좀 큽니다. 50평이면. 자, 누가 불허가 되고, 그 다음에 5억 1,500인데, 임차인이 있다, 없다. 자, 임차인이 없다 크면은 그동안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혹시 이날 이전에, 설정 이전에 외국인이 있으면은 전입신고가 된다, 안 된다? 안 돼가 있죠? 그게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막 그런 상황입니다. 이 전입이 없는데, 아, 없네, 그거 덜렁 들어왔는데, 나중에 본게네, 미 대사관에 있는 외교관이, 이 집에 전세를 뭐 4억 주고 있더라. 그 뭐, 골치 아픈 거죠. 그것도 날짜가 은행보다 늦으면 상관없어요. 예, 주택금융보다 늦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요거보다 앞서갖고, 뭐, 국내에 뭐, 거소 사실 증명서를 받아본 게네, 뭐, 날짜가 빠르더라. 그러면 골치 아픈 거예요. 그래서 꼭, 전입이 아무도 없다 할 때는 머릿속에 혹시 외국인이 있는가? 그 벨 한번 꼭 눌러보세요. 눌러보기가 꼬마가 Who are you? 나오더라. 그러면 골치 아파. 알겠죠? 안녕하세요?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laughs> Who are you? 你好吗? 사고 뭐 이상한 뭐 こんにちは 사고 뭐 샀더라 그러면은 이제 좀 조심해. 그러면 설정보다 뒤다 하면 상관이 없는데 네가 한국에 몇 년 전에 왔느냐 할게네 5년 전 이러면 상관없죠. 2012년 넘게. 근데 10, 10개 하고 또 5개 이렇게 뭐 골치 아픈 거야. <laughs> 이해가시죠? 자, 그거를 조심해서 하시면 되겠고. 자, 근데 낙찰 받았어요. 요거를 뭐 5억 5천이나 요건 낙찰 받았어요. 얘로 받았다 크면은 여러분들이 대출은 어디 가면 됩니까? 대출은 누구한테 물어봐야 됩니까? 낙찰 받고 나면 어디 가야 됩니까? 자, 그게 문제죠. 대출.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